음, 음, 음. 시그마 <clears throat> 합하라. 명령어라고 생각하면 돼. 합하라. 그러면 합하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러면 여기서 나는 여기 뭐다? From 어디 어디서부터 어디 어디까지. 여기에 뭐를 적어? 뭐를 어떤 거를 합하라? 일반적으로 수열이니까 수열에 에이케이를 합하래. K가 어떻게? 처음 항이부터 합하고 싶으면 일부터 어디까지? 만약에 n번째 항까지를 합하라고 하면 이거지. 이거를 해석하면 돼. 수열 에이케이를 합하라. From 일부터 첫 번째 항부터 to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하고. 만약에 표현이 시그마 k가 삼부터 n 빼기 일이, 아, n부터 n 뭐를? 에이케이를 합하라. 뭐를? 수열 에이케이를. 응? 뭐를? 에이케이를. K의 넘버가 삼부터 from 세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응? 그럼 요거의 뜻은 에이삼 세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 합하라는 거야? n번째 항까지 합하라는 거야. 즉 합하는 이거의 개수가 n개가 아니야. 맞지? 어디 어디까지야? 몇 번째 항까지라고. 그럼 얘가 시그마 k가 삼부터 n 빼기 이에 에이케이면 합하라. 세 번째 항부터 쭉쭉 네 번째 항 어디까지? A의 엔 마이너스 이 번째 항, 어휴, 엔 마이너스 이 번째 항까지 합하라는 거야. 맞니? 응. 그러면 또 합하라. 별거 없어. K가 일부터 n까지의 A, P라고 할까? 이건 뭘까? 이건 뭘까? 그냥 에이피라는 값을 몇 번 합하라는 걸 것 같아? n번 합하라는 거야. 이 뜻이 뭐냐면 이거라고. 애들 헷갈리는 것부터 미리 얘기를 하는 거야. 시그마를 했으니까 만약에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삼, 얘는 뭐야? 일반항이 삼이야. 삼, 삼, 삼. 얘가 몇 번 더해지래? M, n개가 더해지면 되잖아. 여기서 일부터니까. 맞지? 맞지? 응. 이해돼?
즉 여기 있는 문자 번호는 일반적으로 일이라고 하니까 여기 있는 문자의 기호가 같을 때 얘는 그냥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얘가 변하는 거니까 에이 일, 이, 삼, 사, 오 쭉 어디까지? n까지를 합하라는 뜻이야. 음. 자, 이것만 안 헷갈리면 헷갈리는 건 그냥 크게는 없을 거라고 앞에 설명했으니까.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수열, 만약에 에이엔이랑 수열 비엔이 있다라고 해봐. 에이케이라고 하자. 에이케이라고 하자. 그럼 만약에 아까 C, 단 C는 상수야. 이럴 때는 그냥 뭐가 될 것 같아? C가 몇 번 더해져 있는 거야? <clears throat> n번, n개가 있지. 그래서 얘는 엔씨라고. 맞지? 그럼 시그마 예를 들면 K가 일부터 n까지 삼, 칠 같은 경우는 결국 뭐야 얘야? 칠엔이라고. 문자로 해도 돼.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여기에 만약에 i가 되어 있어. 그럼 얘는 뭐야? i를 n번 더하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i 곱하기 n, ni. 맞지? 비교를 해봐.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만약에 여기가 K야. 그럼 얘는 케이엔이 아니야. 맞잖아. 어, 문자가 형태가 똑같지 지금. 그러면 얘는 뭐야? 일, 이, 삼 쭉 가서 어디까지? n. 얘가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맞아? 응? 얘하고 얘 차이점 알겠어? 응? 응. 자, 첫 번째 이거 뭐 쉬운 거. 두 번째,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더하기 비케이라는 수열. 아, 우리 이거부터 하자. C, 이건 상수 에이케이. 오케이? 얘는 봐봐. 문자가 똑같은 게 지금 케이케이지. 얘는 그냥 상수니까 얘는 풀었으면 씨에이 삼 뿅뿅뿅 씨에이엔 아니냐? 느낌 있지? 그럼 얘는 C로 묶어버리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뿅뿅뿅 플러스 에이엔 됐냐? 응. 그럼 얘는 C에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라고 할 수 있지. 됐어? 즉 얘가 상수면 앞으로 뛰쳐나와도 된다고. 맞지? 이거 외울 필요 없이 머릿속에 그 흐름을 기억만 해주면 그냥 돼. 그리고 기억할 수 있어, 이 정도는. 세 번째, 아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더하기 비케이라고 해봐.
자, 이건 결론적으로 뭐냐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각각 쪼개서 시그마를 때리는 거랑 똑같다. 여기가 만약에 빼기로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 빼기, 빼기는 이따 가죠. 됐냐? 음. 이것도 별거 없어. 좌변 봐봐. 여기 지워. 좌변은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얘가 첫 번째 항이지. 응? 가로친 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은 뭐야? 에이 투 더하기 비 투. 얘가 두 번째 항이잖아. 얘를 일반항으로 했을 때 쭉 더해. 어디? 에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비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어디까지다? 에이엔 더하기 비엔. 이게 좌변이야. 그럼 뭐야? 덧셈은 교환법칙이 성립하니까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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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으로 한 팀으로 하면 결국 뭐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쭈루룩 가서 에이엔까지니까 연두색으로 쓴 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겠고. 됐지? 요거 요거 따로따로 교환법칙 성립하듯 그걸 쓰는 거야. 그러면 얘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비케이가 되겠지. 두 개가 뭘로 연결되어 있어? 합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가. 즉 얘는 얘가 된다. 여기 만약 빼기면 여기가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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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니까 여기 똑같이 빼기. 됐어? 즉 시그마에서 이걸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한다고. 이게 뭐였냐? 니네 극한할 때 사칙연산할 때 더하기는 각각의 수렴하면 되는 거 있었지? 그거랑 논리 똑같아? 자, 왜 갑자기 극한이 나오냐면 니네 어차피 수투했잖아. 뭐냐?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곱해져 있는 꼴, 즉 얘가 수렴 극한값이 있고 얘가 극한값이 각각 있을 때는 곱하기도 얘가 이렇게 됐지. 시그마에서는 이건 안 돼. 즉 얘는 시그마 성질이 안 된다고. 당연히 안 되겠지. 봐봐. 얘가 어떤 수열하고 어떤 수열이 곱해져 있는 꼴은 얘는 될 수가 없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비케이는 되지가 않는다고. 될 수가 없어. 당연히 안 되겠지. 이거 나열하면 뭐야? 에이 원, 비 원 더하기 에이 투, 비 투 더하기 더하기다. 에이 쓰리, 비 쓰리인데 쭉 갈 거고, 얘는 뭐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쭉 가서 에이엔에다가 뭐가 곱해져 있는 꼴이야? 비 원 더하기 비 투 더하기 쭉 곱해져 있는 꼴이니까 얘하고 얘가 같을 수가 없겠지? 자, 이거 빼자. 알겠어? 이게 뒷부분에 나와 있는 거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야. 음. 자, 보기는 이따 니네 풀게 할 거고. 십사 다시 일 봐봐. 기본 십사 다시 일.
자, 일 번 합하래. 기본 십사 다시 K가 일부터 십까지 어떤 수열? 가로가 이렇게 쳐져 있지. 이런 개떡 같은 수열이야. 그러면 얘를 쪼개면 삼 케이냐? 어. 쪼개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승 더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삼 케이 얘가 되겠지. 자, 봐봐. 내가 여기서 얘가 이렇게 가는 거 보였지? 니네 얘가 이렇게 가는 거 합치는 경우도 꼭 알아야 돼. 전개 배우면 인수분해 배우지. 인수분해 하라면 전개하라는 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양방향으로. 즉 얘가 이거인 것도 알아야 되고 요놈이 이렇게 된다는 것도 알아야 되는데 잘 봐. 여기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될 때는 넘버들이 다 똑같아야 돼. 즉 첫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 첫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 같은 경우일 때 얘가 이게 일반항으로 두 개를 합칠 수가 있다고. 자, 그럼 이거 풀면 이거 뭐야? 이건 등비수열의 합 아니야? 이거 나열 안 해도 되지. 집중해. 이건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얘는 초항 얼마? 이지. 공비 얼마? 이지. 항의 개수 몇 개? 항의 개수 몇 개? 열 개야. 이거 이꼴 무조건 항의 개수 아니야. 여기에 만약에 오가 돼버리면 육이 돼버리면 항의 개수가 열 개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걸 보고 항의 개수를 판단하지 마. 얘하고 얘를 다 같이 봐야 돼. 항의 개수 열 개지. 자, 그러면 등비수열 합공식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얼마? 이에 이에 십 제곱 빼기 일 플러스 얘는 뭐냐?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지. 얘를 한 방에 해도 되고 얘는 삼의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k잖아. 이렇게 해도 된다고. 만약에 얘를 한 방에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안 바꾸고 한 방에 한다라고 하면 이건 뭐야? 삼 더하기 육 더하기 구 아니야? 계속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삼 더하기 이 정도는 그냥 육 더하기 쭉 해가지고 삼십이지. 등차 수열의 합이지. 첫 번째 항 알고 라스트 항 하니까 합공식 중에서 편한 거 써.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 십. 첫 번째 항, 라스트 항. 이걸 바로 이렇게 써버리면 되잖아. 등차 수열 합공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둘 중에 뭐가 편할지는 문제마다 맞춰가지고 쓰는 거야. 얘는 이게 훨씬 편하잖아. 공차 찾을 필요도 없고. 맞지? 자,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된다. 이거 얼마? 이에 십일 빼기 이 플러스 이거 얼마? 짝짝 오. 삼십삼 곱하기 오 해주면 백육십오. 그러면 이의 십일 승은 이공사팔인가? 천이십사에다가 이 곱해버리면 되니까. 플러스 일육삼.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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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맞나? 응? 아닌디? 아, 이게 아니지. 올라갔으니까 이. 맞지? 자, 이 번. 정한우 똑바로 앉아. 공부 일단 일 교시 때.
이 번. 이거 앞에 거 내용 계속 나온다고. 시그마. 이게 뒷부분에서 시그마 공식이 있는데 아직 그거는 사용 안 한 거야. K가 일부터 n번째 항까지를 합하래. 이거. 자, 마이너스 시그마. 어, 이제 등장을 한다. 여기가 삼이야. n이야. k 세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게 등장을 해. 니네가 뒷부분에 배우면 뒷부분 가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랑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제곱이랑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 세제곱을 알거든? 공식이 있거든? 어, 그래서 이거를 다르게도 풀 수도 있어. 지금 안, 배우지 않는 방법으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지금 삼이 걸리적거리지? 응? 근데 지금은 이 공식을 안 쓰고 봐봐. 일반항들이 지금 같긴 해. 얘가 이제 이렇게 넘기는 그 방법, 일반항이 지금 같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얘가 요거야. 느낌 있지? 정한우. 얘는 뭘 나타낼까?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해서 얘는 똑같은 수열을 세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빼래. 그럼 뭐야?
일, 이요.
그치?
예.
어떤 거? K 세, 여기다 일 대입해준 거. 일 플러스 일, 이거 세제곱. 플러스 뭐만 남냐? 이의 세제곱 플러스 일. 요거만 남지 않겠냐? 강당 이해됐지? 응? 즉 얘를 에스엔이면 얘는 뭐가 되냐? 에스엔에서 뭐 뺀 거지? S 음, 이 뺀 거라고 하면 되겠지. 맞지? 맞아, 틀려. 얘에서 얘를 빼버리면 결국 얘는 뭐야? 에스 투, 두 번째 항까지 합을 찾으라는 거잖아. 그래서 답은 얼마? 이. 이거 얼마? 구, 십일. 답 십일. 별거 없지? 자, 세 번째. 시그마 K가 일부터 N, 십까지 에이케이가 얼마? 사고. 야, 이것도 별거 없는 거 나왔다. 어떤 수열의 제곱이 팔일 때, 자, 시그마 뭘 구하래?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삼 에이케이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항상 얘 가로친 얘가 일반항이라고. 얘는 뭐 할 것 같아? 전개를 한다고. K가 일부터 십까지의 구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케이 플러스 사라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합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분배가 된다고. 샤라락.
그러면 얘는 구 앞으로 끄집어내주고 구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제곱이지. 그럼 구 곱하기 팔 바로 이렇게 해도 되지. 얘는 플러스 십이 곱하기 에이케이가 문제에서 사로 나와 있어. 어차피 k가 일부터 십까지 똑같으니까. 정한우. 그 다음에 얘는 뭐야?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사라는 놈은 사가 몇 번 더해져 있는 거야? 열 번 더해져 있는 거지. 그래서 얘하고 얘 그냥 곱해버린 플러스 사십. 그러면 얘는 칠십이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사십. 그러면 얼마야? 팔십팔을 더해버리면 백, 응? 백팔십, 백육십. 문제는 뭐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야. 넘겨. 나왔다. 음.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 <clears throat> 자, 일 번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가지고 쭉 어디까지가? n까지지. 이거의 합공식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건 바로 되지 않을까? 어떤 거 이용해주면 돼? 그냥 등차 수열 합공식 쓰주면 되잖아. 증명 안 해줘도 돼. 맞지 않아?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 n개. n. 첫 번째 항 일. 라스트 항 n. n 더하기 일. 끝. 오케이? 이 번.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의 제곱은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 뜻은 뭐야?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땅땅땅땅땅 어디까지? n의 제곱까지는 얘다고. 세 번째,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k 세제곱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요 놈을 어떻게 제곱해주면 된다고. 공식 외워라. 공식 외워라. 자, 보기 니네들이 풀 거고. 보기 할까? 보기 해봐. 삼 교시 때. 기본 십사 다시 이 번 바로 문제로 풀어주면 돼. 얘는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다음 수열에 삼 곱하기 사, 그럼 뭐야? 사 곱하기 오. 첫째 항이 얘고, 그럼 n번째 항은 뭐가 될까? 일반항도 찾아야 돼. n번째 항. 초항이 이거, 두 번째 항 이거. 그럼 n번째 항은 뭐야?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지. 맞지? 합하라. 어디서부터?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어, 수열, 뭐를? 수열의 일반항을 여기다 적는 거야. 요 수열을. 근데 여기다 n으로 대입하지 말고 k로 바꿔야겠지.
그래야지 이 표현이 요거랑 똑같아지잖아. 맞니? 아니 이걸 이렇게 해도 된다고. 만약에 나는 i로 하고 싶어. 그럼 얘는 뭘로 해주면 돼? i에 i 더하기 일. 맞잖아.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여기를 k로 하니까 k로 한 것뿐이야. 됐어? 요놈 자체가 일반항이야. 정한우! 요놈 자체가 일반항이라고. 그래서 얘는 k제곱 플러스 k. 됐지? 괜히 적었네. 하... 자지마 정한우. 그래서 k제곱 플러스 k. 얘는 뭐 해주면 돼? 사칙연산 쓰면 돼. 더하기로 연결돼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얘는 시그마 k가 일부터 다음에 이렇게 다 안 적어줄 거야. k가 일부터 n까지 k가 되고, 요거는 공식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일. 뒤에 거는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라고. 얘네들이 객관식으로 나오면 학교에서 요 정도 난이도로 나오진 않겠지만 약간 빡센 계산으로 나와서 꼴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객관식이 이런 꼴이 안 나올 거라고. 대부분 통분해가지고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형태로 나올 거라고. 그럼 얘네는 어떻게 해? 통분을 해야 돼. 여기서부터. 그럼 얘를 뭘로? 육으로 만들고 여기 삼으로 하면 되지. 얘 인수분해 공식을 쓸 거라고. 분모 육이고 n의 n 더하기 일, n의 n 더하기 일 있으니까 n의 n 더하기 일로 이렇게 묶어줄 거라고. 그럼 여기 이엔 더하기 일이랑 뭐가 더해주면 돼? 삼이 더해주면 되지 않냐? 그럼 얘는 이엔 더하기 사가 되지. 그 답에도 이렇게 안 나올 거라고. 뭐? 약분까지 처리를 해야 되겠지. 삼이 되고 n이 되고 여기 뭐가 돼? 이가 되는 거고. 이런 형태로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통분하고 인수분해하고 약분까지 하는 거를 꼼꼼히 해. 선생님 이거 진짜 해야 돼요. 해야 돼. 계산해. 이 번. 십사 다시 이 번에 이 번. 이것도 뭐야? 일의 제곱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삼의 제곱, 세 번째 항 오의 제곱. 자, 그런데 요건 칠의 제곱까지 이렇게 있지. 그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이야. 제곱은 변함이 없어. 그럼 만약에 이제 n번째 항, 일반항을 찾으면 제곱은 변함이 없고 이 밑이 어떻게 일, 삼, 오, 칠 등차꼴 아니야? 공차가 이지. 됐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되면 되냐? 이엔에다가 빼기 일 해주면 바로 찾겠지. 맞지? 응? 아니 등차 수열의 합공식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비 이거 써도 되고, 근데 그때 뭐라고 했어? 에이엔은 n의 계수가 공차니까 공차 이엔 꼬라박고 플러스 몰라 k라고 둬. 그럼 첫 번째 항 일이 되려면 k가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니까 바로 이걸 이렇게 찾으라고. 이엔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 등차 수열일 때. 자, 그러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번째 항까지 얘니까 이거 그냥 전개를 치자고. 이케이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 케이 제곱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일 아니야? 됐어? 쇽, 쇽, 쇽 하자고. 바로 하자. 그럼 사 곱하고 육분의 n에 n 더하기 일, 이 엔 더하기 일이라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n에 n 더하기 일이고 마지막은 플러스 n이지. 이거 통분하라고. 되지? 삼 번 통분할 때 이거 약분해가지고 이하고 뭐냐? 삼하고 얘는 음, 일하고 이니까 분모를 삼으로 해가지고 통분해서 인수분해 해. 자, 삼 번 일, 일 플러스 십, 일 플러스, 아, 이거 좀 크게 적어야 된다. 이거 지우자. <clears throat> 자, 삼 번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일에다가 십을 더한 거고, 세 번째 항은 일에다가 십에다가 십의 제곱을 더한 거고, 쭉쭉쭉 세 번째 항 적고. 자, 봐봐. 그럼 얘는 n번째 항을 형태를 봐봐. n번째 항 어떻게 형태가 돼? 얘가 첫 번째 항이야. 얘가 두 번째 항이라고. 얘가 세 번째 항이야. 그럼 n번째 항은 n개가 더해져 있겠지. 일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 가서 여기는 십에 뭘로 판단해도 엔 마이너스 일 이거 아니야? 되냐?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두 번째 항이야. 이거 십일로 만들어서 푸는 거 아니야. 얘가 일, 일, 일로 만들어서 푸는 게 아니라고. 자, 그러면 n번째 항은 얘라고. 정한우, 야! 이게 깨지도 않네. 야! 정한우! n번째 항이 지금 어떤 합의 형태라고. 맞지? n번째 항이, n번째 항을 표현을 해야 돼. 그럼 얘가 지금 어떤 합의 형태냐? 등비수열의 합꼴 아니야? 공비가 얼마? 십이고, 초항이 얼마? 일이고, 그 다음 항의 개수를 잘 보라고. 항의 개수가 무조건 지수 얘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아니야. 더해져 있는 거 봐봐. 얘 하나, 둘, 세 개지. 그럼 이 엔 마이너스에다가 하나를 더한 것만큼 더해져 있는 거 아니야? 난 주로 이렇게 찾거든. 요게 하나, 두 개가 더해져 있어. 어, 얘는 세 개가 더해져 있네. 세 개라는 거는 이 지수에다가 하나 더해준 게 개수네. 이 지수에다 하나 더해준 n개가 더해져 있겠지. 항의 개수는 n개라고. 그러면 공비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얼마? <clears throat> 일이고 일 곱하고 공비 얼마? 이거 그냥 곱할 필요 없지. 십에 항의 개수 n개 빼기 일 이거라고.
그럼 결국 얘는 구분의 십의 n 빼기 일이라고. 얘가 뭐가 된다? 이러한 개떡 같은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그럼 내가 결론적으로 이제 찾을 거는 시그마 합하라 k가 일부터 n번째 항가니까 여기가 n이 되고 일반항이 뭐가 돼? 구분의 십의 n승 빼기 일이라고. 이거 어떻게 풀어? 구분의 일을 그냥 끄집어내. 할 수 있지. 맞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여기, 아, 여기 k로 바꿔야겠다. 십 케이 빼기 일. 이거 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 또 다시 쪼개. 이거 곱하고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십 케이 빼기 n. 내가 여기서 이거 쓴 거야. 됐냐? 그럼 가로를 맞게 적어주면 그치? 그럼 요건 뭐야? 안에 있는 거 계산한 다음에 구분의 일 곱해버리면 되지. 구분의 일에 이런 게 계산이 조금 나오, 좀 복잡해지는 게 시험에 나올 거야. 나와도. 구분의 일에 얘는 다시 이걸 다시 뭐 해야 돼? 등비수열의 합으로 표현해야겠지. 공비 얼마? 십 빼기 일에 초항 얼마? 십에 십에 뭐야? 몇 제곱? n제곱 빼기 일 빼기 n 이거라고. 그러면 팔십일 분의 십에 n 플러스 일 빼기 십 빼기 n 이런 꼴이 나와. 그만 자. 뭘 했다고.